디지털 제어 실험 7주차 실험 3-4 영상입니다. 앞에 회로에 스위치 두 개를 추가한 후 아래 조건에 맞도록 프로그램을 작성하세요. 스위치 1을 누르면 7세그먼트에서 숫자 1, 3, 5, 7, 9를 순서대로 한번 출력 후 숫자 5에서 대기. 스위치 2를 누르면 0, 2, 4, 6, 8을 순서대로 한번 출력 후 숫자 5에서 대기. 작성된 코드입니다. 시작. 8에서 처음에 세팅을 했으니까 스위치 누르면 0, 2, 4, 6, 8 그리고 5에서 대기. 다시 이번 스위치를 누르면 1, 3, 5, 7, 9를 출력하고 다시 5에서 대기합니다.